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구월 팔일 MLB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콜로라도와 밀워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랜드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직전 두 경기에서 연속으로 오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이 실점 이하로 상대 타선을 막아냈죠. 장타 허용을 줄이진 못했지만 최근 브레이킹볼의 제구가 잘 되며 원하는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라우어는 지난 경기에서 애리조나 상대로 패했습니다. 그러나 번즈와 우드러프가 동시에 부진한 밀워키 선발진에서 최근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투수이죠. 지난 시즌 선발로 가능성을 확실히 보인 이후 풀타임 선발 자리를 꿰찼는데 빼어난 구위를 앞세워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라우어가 팀의 최다승 투수이자 안정적인 피칭을 하는 이번 시즌이지만 땅볼 유도에 능한 투수가 아니기에 쿠어스필드에서 고전할 것입니다. 프리랜드가 이번 시즌 밀워키 상대로 호투했고 홈에서 버틸 수 있는 투수라는 점도 감안해야 하겠습니다. 콜로라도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오클랜드와 애틀랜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왈디척은 지난 경기 워싱턴전에서 빅리그에 데뷔했습니다. 리셋 버튼을 누르며 새로운 얼굴을 찾는 팀이기에 그에게 빅리그 선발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리고 나선 첫 경기에서는 타선이 떨어지는 팀이긴 하지만 워싱턴 상대로 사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상대 타선을 막아냈습니다. 스트라이더는 직전 경기에서 애틀란타 프랜차이즈 기록을 바꾸는 피칭을 했습니다. 콜로라도 타선 상대로 팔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는데 삼진을 열여섯 개나 잡아냈죠. 왈디척이 데뷔전에서 기대감을 줄 만한 피칭을 한 건 사실이지만 결정구로 사용한 슬라이더의 제구는 불안했습니다. 같은 루키지만 리그 최고 투수의 반열에 올라간 스트라이더의 옆에 설 수 없습니다. 애틀 타선이 기복 없이 꾸준하게 득점을 올린다는 점도 감안해야 하고요. 애틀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엘에이 에인절스와 디트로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도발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간 한 차례 완봉승을 비롯해 세 차례의 큐에스, 일 점 초중반의 방어율을 기록했습니다. 타선의 기복이 있는 에인절스가 아니었다면 최소 삼 승에서 전승도 기대할 만한 빼어난 피칭을 했죠. 허치슨은 텍사스전 승리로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그간 큐에스를 포함해 꾸준히 인상적인 피칭을 하면서도 승운이 따르지 않았기에 의미가 있는 승리였죠. 오타니의 분전과 트라웃의 부활 속에 에인절스의 빈약하던 타선이 최근 터지고 있는데 월시와 워드 등호 장타를 가동할 수 있기에 득점 기대치에서 홈팀이 낫습니다. 또 산도발이 후반기 최고의 피칭을 하고 있고 디트 상대로는 완봉승을 따내는 등 강했다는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에인절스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엘에이 다저스와 샌프란시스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쇼는 부상으로 한 달을 빠지고 나선 복귀전에서 호투했습니다. 동부지구 일 위이자 포스트 시즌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은 메츠 상대로 원정에서 등판했는데 오 이닝 동안 안타를 한 개만 내줬죠. 콥은 팔월 중순 이후 샌포에서 가장 위력적인 선발 자원입니다. 로돈이 있긴 하지만 그 역시 에이스에 밀리지 않는 투수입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는 이 승과 더불어 세 차례의 큐에스, 일 점 사의 방어율을 기록 중이죠.
디비전 라이벌인 샘프 상대로 고전 중인 커쇼지만 오 이닝 정도는 본인의 페이스대로 경기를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워낙 막강한 불펜이 있기에 뒤가 든든한 다저스이기도 합니다. 코비 샘프에서 가장 안정적인 이닝을 소화하는 건 최근이긴 하지만 다저스 상대로는 늘 어려운 경기를 했기에 다저스가 라이벌전을 승리로 가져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애틀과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스티요는 최근 두 경기에서 연속으로 클버를 만나 완벽투를 펼치며 팀에게 승리를 안겼는데 그의 등판 이래 유독 팀 타선이 잘 안 터지긴 했지만 출혈을 감수하며 데려온 팀의 기대를 백 퍼센트 만족시키고 있죠. 켈리는 불펜 게임으로 임하는 화삭의 오프너입니다. 팀이 로테이션 중 한 차례를 불펜 게임 혹은 오프너 이후 실질적 선발이 나서는데 그가 첫 투수로 나섭니다. 화삭은 불펜 데이로 나서야 하는데 최근 릴리프 자원들이 안정적으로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애틀을 넘어 리그 최고의 선발 중 한 명인 카스티요가 홈경기에서 나설 시애틀의 선발 우위가 확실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